못하겠어.
진정해. 이미 다 생각해놨으니까.
전판 못해서 괜찮은데 그치? 아유, 아니에요. 괜찮아요. 걱정하지 마세요. 괜찮아. 다 지났잖아? 우리 연막 없는데?
진정해. 이미 다 생각해놨으니까.
우리 연막 없는데? 근데 아이스박스 바이퍼가 좋긴 해. 아, 제트 불멸이다. 무섭다.
별거 없는데.
요즘 불멸 별거 없다고요? 저도 그 별거 없는 불멸 좀 가보고 싶어요. 나도 그 별거 없는 불멸 좀 제발 가보고 싶어. 밀어주고 나는 좀만 기다렸다가 포탑 되면은 포탑으로 겹치고.
벽을 세웠어. 충전이 필요해.
フィニックスが多分、なんだっけ、22番だっけ。
감시포탑 설치.
아이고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이고, 까비.
감시포탑 설치. 재장전 중.
사이드 제트.
잡았다.
오.
재장전 중. 무결점 플레이.
Nice.
ナイス。
꼭 버텨.
다 죽어버렸네.
뭐가 뭔지 모르겠으면 나한테 물어보고.
I have a lockdown. Here.
여기야.
광, 오키? Understand?
이 뭔 개소리야!
あ、オッケーオッケー。
Maybe, maybe.
이쪽이야.
Here, lockdown. 광, 오키? Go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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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오케이.
オーキードキー。
<laughs> 광. 아, 그건 뭐라 그러는데. 초토마토. 광.
락다운 시작.
壁消える。
두 명이 뒤돈다고? 그래라. 네, 다삼 승급전 맞아요. 승급전이에요.
범인 찾았다.
세이지 개딸피, 진짜로. 나 헤드라인 못 잡았어. 미안해. Oh my god, 세이지상!
壁離れたわ。
いや、申し訳ない。
오멘. 디아몬드는 뭐예요? 네?
여기 느낌 있네.
디아몬드는 뭔데요?
너머로 숨을 정.
나 근데 3kill에서 왜 늘지가 않지?
22番だっけ。
아이고. 새로 나온 분 아몬드라고요? 진짜 가지가지 하시네요.
곧 회수 명령이다. 저리 비켜!
Nice.
はい。
ナイス。
나름 노력.
아, 소바 잡으러 들어갔는데 죽었어.
무결점 플레이.
いや、ソリ。
あー、ごめん。
え、ごめん、マジごめん。
Nice try.
아무도 놈들을 기억하지 못할.
<laughs> 눈치 없는 애. 다들 미안하다 하는데. <laughs> 나 혼자.
도와줄 사람.
<laughs>
なんと。
감시포탑 스파이크 설치. Clean shot. 재장전 중.
제트 개딸피. 진짜.
범위 수류탄 설치. 범위 수류탄 설치. A 지점 적 발견.
좋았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 해체한다?
날 방해하면 어떻게 되는지 봤지?
나 해체한다? Nice!
아, 이런 이런.
ナイス。
내 발명품을 꺼낼 각.
誰か、誰か、誰か。
야, 제트상 세지.
감시포탑 설치.
아니, 아니.
경계봇 설치. 범위수류탄 설치. 범위수류탄 전개. 저리 비켜! 걸려. 범위수류탄 설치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ナイス。
피닉스 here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이거.
예상대로네.
ナイス。
Nice.
誰か、プロ。
ナイス。
승급했으면 좋겠어요. A야?
야, 카운트다운 시작!
쾅. 어?
壁ない。
ごめん、帰った。
시야를 훔치겠어. 봇 회수 중! 봇 회수 중이야. 적 처치.
全部いっちゃいそう。全部いっちゃいます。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ナイス。
ナイスー。
ナイス。
경계봇 설치! 범위수류탄 설치!
아, 나 진짜, 나 세팅한 것 좀 해보게.
범위수류탄 전개!
좀 와바비로. 아, 저 안 와. 아, 속상하네.
あ、黒く。
ミッド注意、ミッド。
Aプラント、A プラント、A プラ ント。
オッケーオッケー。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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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봇 회수 중!
Nice!
봇 회수 명령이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경계봇 배치!
ごめん。
うわ、ごめん。
左も。
설치!
左も。
AS 적 발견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ナイスナイスナイスナイス。
ラストわからん。パンチはミッド注意。基地もわかんねえわ。
세즈 와카레나이. Oh my god!
ナイスー。
<laughs> Nice! 아, 뭐, 진짜 돈 개 많네?
돈이 좀 남는데 쓸 사람?
よし。
근데 진짜, 근데 이 판은 뭐 잘 되고 말고 차이가 아니라 그냥 제트가 버스 기사다.
포탑 전개! 경계봇 전개! 범위수류탄 설치! 범위수류탄 전개!
저 버스 타서 다산 갑니다. 버스. <laughs> 저 버스 탑니다. A야?
うわ、ごめん。ジェット110カットしてる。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ナイス。
A 스파이크 설치!
못 맞췄지롱.
다 죽어버릴 거야?
<laughs> Sorry.
レター、上、顔。
매치 포인트.
내 눈.
이번 전투만 이기면 우리의 승리야. 돈 있어. 뭐 사줄까?
아니, 나 눈배로 <laughs> 여러분들 미안합니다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応援してます。
何見てるんですか？
なんて、VCT やったかな
なんてやつですか？見たいです。
내 욕하는 거 아니야?
?VLT か。
ミッドバック。
ああ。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顔面も。
うまい。
감시포탑 설치.
うまい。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ラストわからん。多分ウルト。
ソバルトある。
응?
マジ？
ええー。
ナイス。
GG.
수비팀 승리.
大会頑張ってください。
내 예상대로.
頑張ってください。
다이아 갔나? 다이아 3 갔나? 완벽. 하, 다이아 3 갔습니다. 나 이제 다이아 3이다. 나 이제 나이트봇 바꾼다. 안녕하세요. 다이아 3 와혜인이다 라고 합니다. 아유, 쿠엔크다님 안녕하세요. 다이아 3 와혜인입니다.
스파이크 돌격.
저 친구는 정말 귀찮을 정도로
반갑습니다.
안녕.
아유, 다이아 3 와혜인입니다. 예, 여러분들 반가워요. 그래요. 사인은 나중에. 그래요. 반갑습니다. 그래요. 그래요. 처음 보죠? 그래요. 반가워요. 안녕하세요. 실버 3 제트입니다. <laughs>